안녕하세요. 국어 2학년 수업을 이렇게 시작하게 되어 당황스럽고 어색하고 초조합니다. 한편으로 기대도 되고 설레기도 합니다. 앞으로 함께 공부하게 될 김중수입니다. 수업을 하기 전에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국어란 무엇일까요?
한국말이요.
나라의 말이요.
읽고 쓰는 거요.
네, 고맙습니다. 국어 과목을 한국어 과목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일본이나 중국에 국어라는 과목이 있을까요?
네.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일본의 중학교에서 배우는 국어는 한국어일까요? 일본어일까요?
일본어겠지요.
중국의 중학교에서 배우는 국어 과목은 중국어일까요? 한국어일까요?
중국어요.
네, 그래요. 우리 한국에서도 국어, 일본에서도 국어, 중국에서도 국어라는 과목을 배우는데 모두 각자 자기 나라 말을 배우겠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우는 국어 과목은 한국어의 줄임말이 아니라 모국어의 줄임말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모국어를 사용할 줄 모르시나요?
아니요. 잘 사용해요.
히히, 저도요.
우리가 중학생이면서 모국어인 한국어를 사용할 줄 몰라서 국어 과목을 배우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국어 시간에는 무엇을 배우게 될까요? 그 전에 미국 이야기를 해봅시다. 미국에도 국어라는 과목이 있겠지요. 그 과목의 이름이 코리안일까요? 아니면 English일까요? 둘 다 아닙니다.
그럼 뭐예요?
Language Art입니다. A, R, T, art는 우리말로 예술도 되고 기술도 됩니다. Language는 다 아시죠? 언어입니다. 결국 우리가 배우는 국어 과목은 언어술이라고 부르는 게 맞습니다. 앞으로 국어 시간에는 언어예술과 언어기술을 배우게 됩니다. 언어에는 음성 언어와 문자 언어가 있습니다. 음성 언어를 한 글자로 뭐라 부를까요?
모르겠어요.
혹시 글.
어떻게 생각해요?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음성 언어는 한마디로 말이에요. 문자 언어는 한마디로 뭐라고 할까요?
글.
글이요.
글.
말과 글, 즉 언어를 사용할 때는 내 생각을 표현하기도 하고 남의 생각을 이해하기도 합니다. 음성 언어, 문자 언어, 표현, 이해를 하나로 이어보겠습니다. 음성 언어를 표현하는 것을 말하기, 음성 언어를 이해하는 것을 듣기라고 합니다. 문자 언어를 표현하는 것을 쓰기, 문자 언어를 이해하는 것을 읽기라고 합니다. 특히 문자 언어로 된 글은 목적에 따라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독자에게 감동을 주기 위해 쓴 글을 문예문이라고 합니다.
둘째, 독자에게 설명하거나 설득하기 위해 쓴 글을 비문예문이라고 합니다. 국어 시간에 문예문과 비문예문을 읽고 쓰는 기술, 그리고 말하기와 듣기의 기술을 배워보겠습니다. 이것으로 1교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